나우라잇.
자, 가보지 가보지.
나우라잇.
지금인가? 지금은 아니.
와, 새끼 뭐냐?
가보자 가보자.
야, 너, 너 존나 부사관상이야 지금. 약간. 왜 이렇게 어울려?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부상 못 산다고.
너 진짜 개 잘 어울리는데 너 지금 이 시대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약간. 아, 머리 스타일 때문인가? 너 팔십 년대에서 날아온 것 같아.
어?
일본이 확실히 골목이 많고 사진 찍는 게 재밌어.
와. 사실 그냥 공기가 좋긴 함.
공기? 우리가 필터 해주잖아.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파소금에 튀긴 정식. 이거 개맛있어 보여.
Yeah, I don't know, man. Like, um, I think it's okay, but um,
너 그 국에 넣어서 계란국 해 먹어. 흰자만. 건너자. 맛있는데? 아, 근데 질리더라. 아, 나 씨, 너무 많아. 밥이.
너 그리고 약간 큰 사이즈 시킨 거 아니야?
어, 제일 큰 거 시켰어. 닭덩어리 크기 봤냐, 내 거? 아이, 씨. 우리나라 날아가기 한 세 배야. 그, 세 개 붙여놓은 크기야.
너 한 이만한 가라아게 생각했어 지금.
어.
이게 나오는데?
아니, 물가가 한국보다 훨씬 나은데?
아, 이만한 줄 알았지, 이만한.
난 지금 와 있어, 엘에이에. 야, 뭐야?
다이빙 다이빙.
야, 오리배 있는데? 오리배 탈래?
우리 배 타. 근데 물 진짜 들어.
아, 바닷가였으면 뛰어들었는데. 야, 그 정민이가 보내주겠지. 찍을 필요가 없구만 이거.
누가 누가 봐도 한강대교.
이게? 너 한강대교 안 가봤지? <laughs> 안 가본 것 같은데?
거기 말고 딴 데 있어.
아, 그래?
그 저 안에야, 저 안에. 그 몇 개, 몇 개 퍼즐.
어, 포르쉐다. 어?
그렇지.
포르쉐 왠지 모르게 남, 남천동에도 있어.
포르쉐는 많긴 해, 근데. 포르쉐는 많긴 하지. 일본에는 약간 그런 게 신기하던데. 여기 약간 클래식카가 많아, 생각보다.
나도 지나가다 티코 보면 포르쉐보단 티코에 눈이 가고.
리얼.
아, 저거 찍고 싶어, 저거, 저거.
아, 벚꽃이 꽤 많이 폈다, 여기는.
그러니까 괜찮은데?
물어보자.
저기 성 보이네.
저거요?
저 나무 너머로 보이잖아.
저거요? 진짜다.
근데 현장 예매가 되나?
난 안 가봤어, 저번.
몰라, 나 현장 예매가 되는지 몰라.
평이 그냥 그랬었어. 그냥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지도 않더라고. 오늘은 좀 일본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다.
그러게. 아, 계약 전이라 그런가?
몰라. 아니면 벚, 꽃 피고 이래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피크닉 나왔네, 사람들.
그런가?
이게 액션캠인가요?
네.
지긴다.
일제강점기 뭐 그런 거야?
아, 뭐 근데 신상, 약간 신상 그 야키니쿠인가 뭐.
전혀 상관없는데? 야, 스페인시
아, 야,
야키니쿠네, 씨발. <laughs>
미친놈이네. 이게 애국이지.
아무튼
그러니까 리얼 리얼 애국자네.
이게 애국이지. 어.
높다이.
한 십 미터는 될 것 같아.
천룡인에 어울리는 높인데?
일단 점프 뛰면 될 것 같지 않아? 한번 해볼래?
여기?
무량론이 없어서 안 돼.
꽃이다.
여기가 벚꽃이 더 많네.
어, 그러니까 완전 꽃 천지구만 여기는. 여기 사람들 피크닉 개 때리는데?
철거해?
어, 바로 철거시켜.
이 날씨에 피크닉? 대단한데?
좀 춥긴 하다. 아, 여기 물 예쁘다.
맞아.
오, 좀 느낌 있다.
<laughs> 왜 진짜 철거하러 가? 어디가? 너 철거시킬 권한 있어?
하면 하지.
와, 사람 진짜 많다.
그러니까 여기 그냥 인천 대공원이야.
인천 대공원인데?
보이죠?
근데 스타벅스 줄이 왜 이렇게 길어?
스타벅스? 스타벅스는 원래 줄이 길어.
그건 아님.
스타벅스 그냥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받으면 그냥 할아버지.
여기도 백다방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백종원 선생님의 은혜가 여기까지 미치지 못했네.
야, 동민아, 봐봐.
어?
지하철이야.
지하철?
헐, 지하철이야.
헐. 그러게.
역시 일본은 다르다.
일본 달라?
역시 다르다.
재미는 온 세상이 일본이야. 왜?
있을 뻔했어.
재민이 또 왜 지랄이지?
오타니, 오타니, 오타니 어딨어?
못하니? 이런 데 없을 것 같은데. 좀 더 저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셰브첸코. 폴란드.
야, 이거 사줘.
어?
이거 사줘.
뭔데? 어, 리얼 조던 사인인가? 얼마인 거야?
이백만 원.
이백만 원?
만엔.
이백만 원?
응.
그러네? 그러면 지금 한 천구백만 원 정도 안 할라나? 백이십삼 개 만들어가지고 구십구 번째네 넘버링이.
어.
아, 그럼 그 사인 몇 번에 돈이 상관없네.
와, 뭐냐? 그런가 봐. 신기하네. 신기하다. 줄 선 게 아니었나봐. 피카츄 볼라 기다리는 거였나봐. 자는 꼬부기. 잠자는 망나뇽. 미쳤다. 팽돌이.
내가 하나 살까?
뜨아거야 얘가? 얘 뭐냐? 걔 대충 생겼어. 얘가 진짜 귀여운데?
이거 아오니.
나 이거 용과같이에서 본 거 같아.
용과 같이 나와? 뭐라고?
그로밍하는 걸 본 거는 우리 입장에서 씻는 걸 본 거 아니야?
그니까 샤워실 급습할.
좀 더 화나고.
재민이?
아니 돈키호테를 그거는 모른대.
재민이 아까 나한테 도톤보리 모른다 해가지고.
나 그 돈키호테랑 그 리마 그 노, 노시 노시한테 거기 올라.
어, 씨발. 아, 아. 부딪힘. 야, 봐. 먹으셈. 이 먹는 거 찍으려고.
뭐 달라?
솔직히 근데 다를 게 있나?
혈봉이 막 차올라?
개 뜨거워? 근데 나도 별 생각 없는데. 배가 안 고파 일단.
그러니까.
맞다 했죠.
준영, 준영, 걔는 얼마나 큰 거야?
걔는 약간 브라운 느낌 나는.
개 큰데? 응, 내 시켰어.
아, 그래?
야, 너네 취향치로 걸어다니는 거 아니야?
갑시다. 사람 정말 많다.
자, 이제 뭐 브이로그 유튜버 하겠네.
예, 예. 어?
브이로그 유튜버.
아니, 얼굴 안 찍으니까 찍을 게 없어가지고. 내 신상 다 팔아야 돼. 그게 나 제일 큰 리스크는 그거야.
이제 갑자기 앨범 사진 들고 등장하면 좆됨.
근데 나는 책 잡힐 과거가 없어가지고 괜찮긴 한데 찐따 과거로 털리진 않잖아 보통.
그래. 그러면 구독자 떡상 아니냐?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초코바나나. 난 토끼 딸기.
후기 좀.
아?
후기.
저 미소를 보세요.
커피 개맛있어 보이고 설탕도 주고요.
어, 시럽도 주네.
그니까 프림 아니야?
교복이 있어. 시럽 아니야?
몰라. 뭐 이런 것도 주고요.
시럽이네.
스푼도 줍니다. 예, 미식가는 이거 먼저 한 입 먹어야 되거든. 졸라 쓰고요. 그러면 설탕을 넣어야겠죠? 설탕을 절반 넣고. 아, 다 넣었네?
이거 시럽 아니야?
다 넣어.
크림 아니야, 크림?
크림인가? 아, 이거 뜨거워.
아, 먹기 싫어. 맛없어. 써.
아니, 괜찮은데?
아, 핫초코 시킬걸. 커피 맛없어.
맛있는데?
어우, <laughs> 네 얼굴 봐.
술 때문에. 어.
메이드 카페 후기 좀 해주세요.
후기 재미는 있다.
재밌다? 난 별로 재미는.
그 특유의 쪽팔림에서 나오는 재미.
근데 어디 가서 못할 경험이라 그거는 알겠는데 그게 뭐 썩 유쾌한지는 모르겠다.
한 번쯤 해볼 만하다.
아, 그건 인정.
건널까요?
건너요?
네.
건너죠.
아직 환전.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여기 갔다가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아, 나 근데 봐도 몰라. 그러니까 여기가 뭔데 뭔지도 몰라 난.
그러니까 아베노 하루카스를 가려면은
응. 정말.
아, 머리 너무 아파.
여기가 잘 찍히나 본데? 사람이 되게 많은데?
여기? 어.
여기서 막
아, 여기가 딱 그거네.
여기 딱
야무지게 찍히긴 하겠다.
얘가 되게 유명하지 않나?
횡하더? 저기랑 너무 상반되는 거 아니야? 반대쪽이랑? 맥도날드 먹는 거 아니었어?
맥주를 먹었는데?
하루카스 삼백ろくじゅっかい天上回廊です。
이야, 높다.
오, 무서워.
일본이 여기는 일본처럼 느낌.
네.
감각이 없어서.
네, 여기서 빠르게 셀카 하나 찍고 여기 다 같이.
네, 말이 안 되는데?
혐한을 당했습니다.
역볶이 아니야? 안에 소스 들어있는 거 아니야? 담백하네.
그거 내 거야. 내 거라고 그, 그 이쑤시개.
이, 이게 뭐죠? 감튀만 먹나요?
어? Potato chips? 아, 프렌치 프라이 말하는 거구나. <laughs> 감자튀김. 아, 프렌치 프라이 말하는 거구나.
No, no.
한국, 일본에도 프렌치 프라이가 있었어.
프렌치 프라이 말고 뭐지?
어, 몰랐어.
그거.
그래서 이제 영상도 찍는다. 영상 없는 게 맨날 좀.
빅마크? 어, 빅맥 말하는 거구나. <laughs>
아니.